어? 열한가? 저기요? 제...
뭐야?
안녕, 난 모토르.
안녕, 난 갱훈.
안녕, 난 평택돼지.
안녕, 저는 촉송이에요.
우리는 오늘 설날인데 할 게 없어가지고 바이크를 탈 거예요.
할 게 없어서일까?
할 게 없다니.
할 게 많은데?
자, 오늘은 이렇게 베스파 한 대, 그리고 로드킹 한 대, 그리고 이거 <laughs> 자식.
그다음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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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도난 방지, 도난 방지. 야, 훔쳐가지 마.
우와, 나 처음 봐. 이거 움직이면 돈 아니야?
잡았다 요놈.
그런가 봐. 이거, 아, 이거 뭐 해야 돼서 그런가 봐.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나여서 그런가 봐.
오, 너여서
가보자.
왜 안 오지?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무거워서 그런 거래.
오, 신기하다.
<laughs>
<laughs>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바이크 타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로드.
또 내가 하기로 했어요.
오케이. 내가 세나 할 줄 아는 사람.
빼놓을 줄 아는 사람 손 들어봐.
너네 다 세나 있니? 어, 맞다, 나 세나. 내가 댓글로 봤는데 교집합이야.
교집합이 뭔데?
가보다.
내가 A고 B야.
C, D.
그러면은 해. C, D 하고 A랑 C랑 하면 돼.
그럼 그렇게 딸리는.
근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해줘봐.
그냥 어플로 하면 돼.
해줘봐. 나 탔는데? 나 이거 머리카락인 줄 알았어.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laughs> 일단은 촉성님 일단 인터컴 준비 시.
나 이거 어떻게, 인터컴 어떻게 하지?
우리 오늘 갈 수 있을까요?
아우, 날씨 좋구만.
어, 날씨 좋다.
오랜만에 타고.
날씨 좋은데 뭐, 먼지 모아.
와, 뒤로 뒤에 사이드미러 못 보겠다. 야, 갱스터다 갱스터.
아, 로드는 제일 큰 바이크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원래 경훈이랑 나랑 둘 중에 한 명은 앞이랑 뒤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저 앞에가 저거 베스파니까 우리가 지금 열아 따라다니는 것 같잖아. <laughs> 겁나 기분 나쁘네. <laughs> 그냥 촉송님은 우리를 신경 쓰지 말어. 어, 알아서 잘 따라다닐 테니까 그냥 원래 원래 페이스대로 가. 어, 근데 왜 이렇게 빨라? 원래 페이스 원래 이래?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지금 팔십인데?
어, 나 지금 속도감이 죽었단 말이야. 하도 안 타가지고 바이크를.
그리고 이거 지금 풀 스로틀이야. 아까 왼쪽에 오토바이 두 대 지나갔는데 인사했어?
나 지금 눈을 못 뜨고 있어. 잘 안 보여. 바람 때문에. 이따 멈춰가지고 선글라스 껴야겠어. 지금 경훈이 라이트만 보고 따라가는 중이요. <laughs> 어, 눈물.
나 이제 내비 안 키고 다니거든.
이야.
어, 근데 베스파가 생각보다 엄청 높다.
그러니까.
촉송님 머리, 머리가 엄청 위에 있네.
내가 좀 키가 커서 그래요.
아니야, 누나 상체가 길어.
아니지, 저거는 상체 키가 큰 거지.
키가 그 키가 아닌데.
<laughs> 자, 우리 좌회전 할 준비 해야 되고, 촉송님은 그냥 들어가요. 편하게.
네. 좌회전?
좌회전?
육교, 육교. 이거, 이거.
직진, 직진.
차선 변경.
어, 차선 변경.
좌측길, 좌측길.
어.
예.
야, 방금, 야, 이거 차 그냥 들여 보내줘.
바보야.
이거 보내줘?
어, 들여 보내줘.
그래, 그래.
그렇지. 그 따봉 한번 해주고. 오케이. 굿자. 어, 이렇게 좋아지는 거야, 이렇게. 라이더의 문화가.
아, 말 잘 들어.
어. 재강이도 오늘 청주 갔다 온 거야? 집에?
어, 어제 갔다가,
경훈이는?
어제 재강이 마중발이 갔다가 집에 와서 그냥.
어. 어.
예.
어, 제가 너 팔팔삼 타고 갔다 왔어, 청주?
어.
쟤는 저거 타고 잘 다녀. 진짜 바이크 효자야. 어? 야, 저 몸뚱이 싫고, 저, 저리, 저리, 저리 많이 다니는데요. 뭐 잔고장이야 좀 몇 번 있었지만 그래도 큰 고장 없잖아.
한 고장이 두 번이었어.
아, 큰 고장 두 번이었냐?
뭔 소리야, 고장인데.
아, 그래? 야, 나는 그게 잔고장인 줄 알았다, 야.
야, 잔고장이 이백을 태워?
아, 나는 그래도 뭐 앞바퀴가 빠지거나 뭐 이런.
난 저 눈앞에 저 뭐냐 바람막이?
이거 스크린?
저거 있는 거 처음 봤어. 아니, 누나 덮고 있는 이불.
이불? 이거?
이불.
이거?
<laughs> 어, 이불이라니까 뭔지 확 알겠네.
그러니까.
나도 뭔 저렇게 바이크 이불을 달고 왔나 했는데 역시
이게 바람이 안 들어와.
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없지.
안 보여.
동산에서 방구 끼고 가도 강원도까지도 방구 냄새 안 올라오겠다. 그, 어?
와, 좌 로드킹 우로글. 야, 부담스럽다.
맞다, 나 이거 전 영상에서 내놨잖아.
응. 연락 왔어요?
연락은 많이 오는데 이게 생각보다
금액이 안 맞아?
금액이 안 맞나 봐.
오토바이 막 타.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그냥 튜닝 완전 백어식으로 해서 타려고.
그냥 타? 그냥 튜닝 하려고요?
아, 정을 좀 주게 바이크에. 앞에 차 조심.
네.
좌회전한다.
어?
아유, 하늘 되게요.
어?
한 번 넘어진 데선 안 넘어져.
아, 근데 로드가 넘어지면 진짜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제발.
어.
<laughs> 제발 로드가 넘어지진 말아줘. 우리의 자존심이야, 로드는. 원래 로드는 진짜 바이크 진짜 잘 타고 바이크 진짜 멋있고.
만약에 로드가 넘어지면 우리 다 넘어져야 돼.
아, 너무 따라하는 거야, 원래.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원래 로드 따라가는 거지.
Feel the rhythm moving through you. Ooh, na na la la. Oh, oh, oh. Sending out that loving vibe. Ooh, na na la la. Oh, oh, oh. Sending out that loving. You know you feel it electric.
그냥 카메라 있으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가면 되는데 꼭 인사를 해. <laughs> 아, 진짜 촌놈들, 촌놈들.
나도 했는데.
뭘 굳이 또 어? 카메라 의식해준다고 또.
또 인사해야 된다고.
굳이 또, 아유, 참.
예의, 예의가 다르네.
어.
코르쌤 유튜브로 봤대.
<laughs> 우연히 본 거예요?
아, 우연히 봤는데 나한테 그거 너야? 이러고 물어보더라고.
아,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볼만쯤도 한 게 백만 뷰 다 돼가.
그래서 많이 봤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사실 난지 좀 긴가민가 하는 게 영상에서 내가 좀 바보같이 보이잖아요.
음, 음.
근데 사실 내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거든.
<laughs> 아유. 나도 연락 안 하던 고등학교 친구한테 유튜브 잘 보고 있다, 갑자기. 나만의 이거, 나만의 공간, 나만의 세계인데, 이제 주변에서 알아보니까, 아, 갑자기 막 너무 부끄럽더라고.
<laughs>
짱 맛있어.
아닌데 나, 나, 백, 나 백삼 킬로인데? 유튜브.
응? 어, 그냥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아미, 아미고왕.
아니고.
아미고스.
아미고스 왕. 아미고스 왕.
잘 잘라야겠다.
아.
아미고스 좀 사이즈 크던데.
안녕하세요. 아미고스 아기닌자당입니다.
유튜버 레이첼 장님이에요. 네, 오늘 처음 봤어요. 네. 어, 색 되게 예쁘다. 이거 실제로 보니까. 오, 예쁘다.
아직도 시키고 있어?
아, 지금 이제 결제.
오, 모토르. 한두 나오는 거 아니야?
음, 뭐 늘상 뭐, 뭐, 뭐 이런 일이라. 한 핸들 이거 틀어봐. 어, 정면으로. 그럼 이제 가벼워져.
안 가벼운데?
<laughs> 네.
빨리 와, 형.
야, 지금 할리스 커피야. 아이씨. 아이씨, 아, 좀 받아주라. <laughs> 또 이러면 또 못 살려, 또. 이러면 또 못 살려, 또.
자기도 못 살리면서.
어.
이럴 때 둘이 존나 못해.
어, 이럴 때 진짜 드립 하나도 못 하겠어.
시동 안 킨 거지 이거?
어, 그냥 이거 라이, 어. 시동 켜볼래?
야, 진짜 주머니에서 권총 나올 것 같아.
<laughs> 꼭 할리 한 번도 안 와본, 안 앉아본 사람들이 손 이렇게 올린다니까.
야, 키로수 구만 육천이야?
아니, 구천.
아, 구천이지? 그지?
어, 어, 어.
아, 뒤에 아, 점 있구나. 어, 깜짝
나 그렇게 바이크 안 타. <laughs> 일 년에 삼천 탔어. 일 년에 삼천.
어? 저랑 똑같네요.
야, 진짜 안 타요.
저도 삼천 탔는데.
사람들이 왜 바이크 유튜버냐고.
그게 뭔데? 이게 좀 더 젊은 감성이니까.
음. 얘는 이제 로드킹.
응? 뒤에가 진짜 바이크가 계속 이러더라고.
응.
뒤에서 맨 뒤에서 같이 어, 고속.
고속으로? 백사십 이상이면 그래.
백육십이었나?
너 스탈리온 안 해서 그래.
맞아, 스탈리온.
<laughs> 너, 야, 너 쇼바 바꾸면 안 털려. 형 안 털려. 그쵸, 사장님? 동혁아, 이럴 때는 약간 좀 이렇게 굽, 굽혀야 돼. 곱추처럼. 그렇지, 그렇게 타는 거야. 맞아, 빳빳하게 타잖아.
아저씨들.
보통 이렇게 타잖아.
허리를 말아야지. 아, 나 좀 탔어.
여보세요?
힘들어, 지쳤어. 약간 이러고 다녀.
그치, 이거지.
이게 밀려요. 어? 그냥 뒤로 오더라고요. 핸들이? 네, 밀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laughs> 야, 나중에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사장님이 허락했어요.
재강아, 세나 들어와. 야, 경훈아, 너는 그 세나랑 바이크 없으니까 세, 크게 말하고 뛰어와, 알겠지? 어? 어, 세나 있어? 어, 그래 그래, 뛰어와, 일단 뛰어와. 너 인도로 와야 돼, 인도로. 까먹지 말고. 음. 어, 춥다.
어, 좀 쌀쌀하다. <laughs> 직진할 거예요? 좌회전할 거예요?
직진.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 오토바이는 모토르님 거예요. 햄버거?
드세요. 뭐 드세요?
햄버거.
오늘의 저녁 메뉴.
햄버거는 역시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죠.
음료수 뭐, 뭘로 드세요?
음료는 안 먹어도 돼요.
음료수 없으셨는데.
<laughs> 회비는 어떻게?
아, 회비 네. 이제 결제하시면 돼요.
<laughs> 아, 네.
네, 여섯 명, 일곱 명 거 있거든요.
지문인식인가요? <laughs>
뭐 안 드세요?
아, 저 괜찮아요.
모토르님이 결제해주고 계십니다.
오, 모토르.
모토르님, 모토르님의 결제.
오.
<laughs> 아, 너무 웃겨. 까딱까딱, 까딱까딱, 까딱까딱.
어, 아니야, 아니야.